Hello you guys, 영코리tv 영어 코칭으로 리드하라 엔에프 Head Coach Jay Park입니다. 여러분, 꾸준한 운동 하고 계신가요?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죠. 꾸준히 운동을 하다 보면 몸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되고 그 좋은 느낌을 유지하고 싶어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얻어지는 순간순간의 성취감이 게으름과 나태함을 이겨내는 원동력이 되어 자신이 바라는 건강과 멋진 몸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자기관리 능력이 갖춘 사람만이 얻을 수 있는 특권입니다. 처음부터 운동에 관심이 없던 사람에게는 그림의 떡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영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근본적으로 자기관리 능력이 부족한 아이에게 선생님의 실력이 좋다 한들, 또 아무리 열심히 가르친다 한들 무슨 효과가 있을까요? 아이가 안 하니까 억지로라도 시켜야 한다는 논리는 학생으로 하여금 영어에서 점점 더 멀어지게 만들 뿐입니다. 답답한 마음에 이 학원 저 학원 옮기 다니다가 결국 과외라도 시켜야 되는 상황까지 가게 되면 이미 아이는 영포자의 길을 걷게 되는 겁니다. 자기관리 능력이 부족한 아이에게 실력이 좋은 선생님이란 그림의 떡과 같은 것입니다. 선생님의 실력이 아이의 실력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현실적으로 자기관리 능력을 갖춘 아이에게 가능한 말입니다. 그렇다면 자기관리 능력이 부족한 아이들이 영어의 늪에서 빠져나오게 하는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이들의 특성 중 하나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예로 아이가 하라는 공부는 하지 않고 게임에 몰두하는 것은 그 게임이 재미있기 때문입니다. 영어가 마치 재미있는 게임처럼 느껴질 수 있도록 지도할 수 있다면 자기관리 능력이 부족한 아이도 충분히 영어에 흥미를 갖게 됩니다. 교사의 실력에 의존하는 교사 중심 지도 방식에서 벗어나 엘비티엠, Learner Based Teaching Methodology, 즉 학습자 중심 지도 방식으로 전환하여 개별 학습자의 특성을 파악하고 그들의 심리 상태를 분석하여 이를 수업에 적극 반영함으로써 자기관리 능력이 부족한 아이라도 자신감을 갖고 영어라는 게임을 즐겁게 뛰어놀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교사의 소통 능력이 필요하며 교실 현장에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적용할 수 있는 학습 훈련용 매핑과 새로운 지도 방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수업 시간 내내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지도 방식은 이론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풍부한 실전 경험을 토대로 학습자의 심리를 이용한 새로운 지도 방식을 도입할 때 비로소 자기관리 능력이 부족한 아이도 영어라는 이름의 산을 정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Why me? 누군가가 수많은 선생님 중 제가 왜 선생님을 선택해야 하나요? 라고 물을 때 명쾌하게 대답을 할 수 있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경쟁력을 갖고 있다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이 질문에 흔쾌히 대답할 수 있는 선생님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게 현실입니다. 어느 지역이나 상권이 형성된 곳에는 예외 없이 많은 식당들이 있습니다. 손님들이 한 시간씩 줄을 서서 기다렸다 식사하는 소문난 맛집이 있는가 하면 점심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썰렁한 곳도 많죠. 그 차이는 뭘까요? 맛집으로 소문난 식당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그 집에 가야만 맛볼 수 있는 독특한 레시피가 있다는 것입니다. 학원 또는 선생님도 맛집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신만의 창의적인 수업 방식과 강의 시나리오를 구축하기 위한 노력과 열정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은 경쟁력이 없음을 의미하는 거죠. 매뉴얼의 장점은 받아들이기 쉽고 편리하다는 것이지만 독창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깊은 맛을 낼 수가 없습니다. 깊은 맛은 오랜 경험과 노력을 통한 숙성 과정을 거쳐야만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브랜드의 시대를 넘어 아우라의 시대입니다. 아우라란 독일의 철학자 발터 베냐민의 예술 이론에서 나온 말로 예술 작품에서 흉내낼 수 없는 고고한 분위기를 이루는 말입니다. 자신만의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강의 방식과 이를 받쳐줄 강의 시나리오를 구축하는 노력이 필요하고 교육의 결과가 학습자의 입을 통해 화제될 때 진정한 경쟁력이 확보되는 것이죠. 이러한 과정을 통해 효율적인 지도를 할 수 있는 자신만의 정체성이 구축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No pain, no gains. 노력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한 경쟁 시대에 세상에 당당하게 내놓을 수 있는 나의 것을 갖추지 못한 채 단순히 광고를 통해서 학습자들이 찾아오기를 바라는 것은 시대에 뒤떨어진 발상일 뿐입니다.
호두를 먹고 싶으면 먼저 딱딱한 껍질을 깨는 수고를 감내해야 하듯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한다면 반드시 경험을 쌓기 위한 인내와 인고의 시간을 통한 숙성 과정이 필요합니다. 언어학습에서의 인풋이란 책이나 티비, 영화, 인터넷 등의 대중매체를 접하면서 읽거나 듣는 과정을 통하여 문장을 뇌에 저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아웃풋은 인풋된 문장을 쓰거나 말하는 것을 의미하죠. 영어를 말할 때 문장이 중간에 막히거나 어정쩡한 소리를 내는 것은 인풋이 부족한 경우이므로 소리내어 읽는 훈련을 더 많이 해야 합니다. 체계적인 반복 훈련으로 정확한 문장을 뇌에 저장하면 영어를 말하거나 글로 쓸 때 문법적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으며 자신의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영어가 모국어인 사람들은 문법을 느낌으로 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듣고 읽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문법이 체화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I have met my friend yesterday 라는 문장을 보면 직감적으로 I met my friend yesterday 가 정확한 문장이란 걸 알 수 있죠. 영어를 외국어로 배우면서 원어민처럼 문법을 의식하지 않고 문장을 말하고 쓸 수 있는 인풋 능력을 갖추려면 한 문장을 최소한 오십 번, 오십 번 이상 소리내어 읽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인풋을 위한 소리 훈련은 세 개, 네 개의 단어로 구성된 짧은 문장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훈련 시에 정확한 발음과 리듬이 중요한 것은 자신이 내는 소리를 통해 자연스럽게 귀를 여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독서를 위한 책을 고를 때에는 자신의 영어 실력보다 한두 단계 낮은 수준의 책을 선택하되 책 내용에 흥미를 못 느낄 경우에는 더 쉬운 책을 읽도록 합니다. 인풋을 많이 하면 할수록 아웃풋을 위한 임계점에 도달하는 시간을 더 빨리 단축할 수 있으며 문장을 더 오랫동안 뇌에 머물게 만듭니다. 영어권 나라에 살지 않고도 불과 일 년여 만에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 인풋에 대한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인풋을 위한 반복 훈련은 생활화가 돼야 합니다. 길을 걷거나 운전할 때, 방 청소를 하거나 음식을 만들 때, 또는 커피숍에서 친구를 기다리는 등의 여가 시간을 활용하여서 적극적으로 연습해 보세요. 오늘도 변함없이 각자의 교육 현장에서 수고하시는 선생님들을 응원합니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